잠깐만. 당신 머리 위에 빨간 줄 보여요. 설마 벌써? 웨이브 오리지널 드라마 S라인 얘기인데요. 이게 뭐냐고요? 머리 위에 붉은 선이 나타나는데 이 선이 나랑 잔 사람들을 쭉 연결시켜 놓는다는 거예요. 아, 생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하죠? 마치 내 인생 연애사가 네온사인처럼 밤하늘을 수놓는 느낌이랄까? 그동안 비밀이야 했던 모든 관계들이 만천하에 드러나는 겁니다. 이 드라마는 웹툰 원작인데 칸 국제 시리즈 페스티벌에서 음악상까지 받았대요. 연출 실화냐? 심지어 이수혁, 이다희, 아린 같은 배우들이 이 아슬아슬한 S라인을 쫓고 또 드러내면서 엄청난 사건들이 벌어진다고 합니다. 2025년 7월 11일에 첫 공개됐는데 벌써부터 팝콘각. 솔직히 좀 무섭긴 해요. 내 S라인이 대체 어디까지 이어져 있을지, 혹시 저기 빌딩 꼭대기까지 다 있는 건 아니겠죠? 왠지 모르게 옆자리 동료 머리 위도 한번 스캔하게 되는 건 저뿐인가요? 여러분도 조심하세요. 선은 죄가 없지만 우리 머리 위 선은 지옥문을 열지도 모릅니다. 근데 제 머리 위에 선이 없으면 더 슬픈 건가요? 이 흥미진진한 S라인 스토리가 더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다음에도 더 기상천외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